안녕하세요, 박성현 변호사입니다. 16개월 입양아 학대 사망사건, 근래에 접한 뉴스 중에서 가장 안타까운 사건이 아닐까 합니다. 변호사로서 평소 많은 사연을 접하게 되는 저조차도 뉴스를 접하고 분노를 금할 수 없었습니다. 사건의 경위는 이렇죠. 지난 13일 한 병원에 온몸에 멍이 든 16개월의 영아 A양이 실려오게 됩니다. 복부와 뇌에는 이미 큰 상처를 입은 상태였고 병원에서는 최선을 다했으나 끝내 A양은 숨을 거두게 되죠. 사인은 외력에 의한 복부 손상. 잠깐만요. 외력에 의한 복부 손상. 16개월 된 A양이 격투기를 했을 리도 만무하고요. 왜 이게 생겼을까요? 이 16개월 A양을 죽인 사람은 바로 A양의 양부모였습니다. A양 양부모는 지난 1월 생후 6개월이었던 A양을 입양한 뒤에 습관적으로 학대와 방임을 일삼은 것으로 드러났죠. A양을 지하 주차장에 혼자 울게 두고 자신들은 친딸을 데리고 외식을 하고 오고 유모차를 벽에 세게 밀고 손으로 아이의 목을 잡아 올리고, 아이고, 제가 말을 하면서도 너무 화가 나는데 입양 후 A양이 촬영된 사진을 보면 온몸에 시커먼 멍이 들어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단순한 아동학대를 넘어서서 사회적 이슈가 되고 있는 이유는 A양을 양 부모로부터 구할 기회가 무려 3번이나 있었다는 점이죠. 첫 번째는 지난 5월에 A양이 다니던 어린이집 직원이 A양의 몸에서 멍자국을 발견하고 신고를 했고, 두 번째는 그 다음 달인 6월 아이가 차 안에서 홀로 방치되어 있다는 신고가 아동보호 전문기관에 접수된 바도 있었고요. 세 번째는 바로 지난달이죠. 10월에 A양이 다니던 소아과 원장이 경찰에 직접 신고하기까지 했습니다. 그런데 경찰과 아동보호기관은 이 세 번의 기회, 골든타임이죠. 모두 놓쳐버렸습니다. 매번 학대 증거를 찾지 못했다고 A양을 다시 양부모에게 돌려보낸 것이죠. 여러분, 이게 이해가 되십니까? 아무런 조치도 없이 집으로 돌아가야 되는 그 아동의 심정 어땠을까? 여러분 상상하십니까? 좀 너무 화가 나는데요. 아동학대에 대한 처벌은 아동복지법, 아동학대처벌법 등에 규정되어 있긴 합니다만 아무리 법이 잘 제정되어 있다 하더라도 수사기관에서 제대로 된 수사를 하지 않아서 처벌이 되지 않는다면 이런 법들은 유명무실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외국의 사례 들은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어쨌든 미국의 예를 들어보면 미국에서는 아동학대 의심이 가면 일단 부모의 친권을 전격 정지시키고 이와 동시에 아이들을 입양 조치하면서 그 뒤 부모를 조사하고 정말 학대가 없었고 앞으로 학대할 가능성이 없다고 확실하게 판명난 뒤에야 다시 아이를 돌려주는 등의 아동학대에 대해 엄격하게 조치를 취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이처럼 확실한 대책을 마련해서 다시는 이런 안타까운 일이 발생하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지금까지 이슈 맛집이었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많은 분들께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